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첫 번째 주제인 상품, 화폐, 경제 발달에 대한 얘기부터 나눠보도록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품이 생산되고 유통되는 것이 굉장히 활발해져서 다양한 상인들도 등장하고 상업 자본이 축적되기도 하는 경제 체제를 얘기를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조선 후기에 들어서 다양한 부분의 발달이 이루어지고 있다. 경제 측면의 발달이 이루어진다라는 거거든요. 그 부분은 농사를 짓는 농업, 그리고 상행위가 이루어지는 상업, 그리고 광물을 캐는 광업과 물건을 만드는 수공업 부분에서 발달이 일어나게 돼요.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 속에 있는 내용은 굉장히 서로 관련이 있는데요. 선생님이 예를 들어볼게. 옛날 옛날에 고운이라는 농부가 살고 있었어. 그 농부가 조금 게으르게 농사를 짓기도 했지만 열심히 노력하는 농부였어요. 그런데 당시에 막 새로운 벼농사 농법이 유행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 고운이가 그 농법을 받아들여서 벼농사를 지었어요. 그랬더니 작년에 비해서 3배나 생산량이 증가한 거예요. 그래서 늘어난 쌀을 가지고 장시, 즉 시장으로 갔어. 내다 팔려고. 그래서 상인에게 쌀을 주고 상인한테 벼를 벨 수 있는 농기구를 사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상인이 그러는 거야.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조금 전에 물건이 다 떨어졌거든요. 제가 금방 구해 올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수공업자에게 가게 됩니다. 수공업자는 광업을 주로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광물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불에 달궈서 물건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상인은 이 수공업자가 만든 농기구를 다시 가지고 와서 고운 농부에게 그 농기구를 전달해 주었답니다. 어때요? 우리 방금 전에 본 것처럼 농업의 발달은 상업에 영향을 미쳤고요. 이러한 상업의 발달은 광업과 수공업에도 영향을 미쳐서 이것들이 서로 상호 영향을 주고 발달하는 모습 볼 수 있어요. 그럼 우리 농업부터 찬찬히 가보도록 합시다. 우리 조선 후기에는 밭에서 농사를 짓는 밭농사, 그리고 물이 차 있는 논에서 농사를 짓는 논농사, 이 두 가지 모두 다 기술이 발달하게 되는데, 특히 이 논농사에서는요, 모내기법이 전국적으로 보급이 됩니다. 모내기법은 한자로 바꾸면 이양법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건 뭐냐면 과거에는 물이 차있는 논에다가 볍씨를 그냥 쫙 뿌렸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잡초도 제거하면서 벼를 수확했는데 모내기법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모판이 따로 있어요. 거기에다가 볍씨를 뿌려서 키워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자랄 때 보면 어느 건 비실비실하고 어느 건 통통하고 되게 잘 자라겠죠. 이러한 모판에 있는 것 중에서 통통하고 잘 자란 것만 골라내서 논에다가 옮겨 심습니다. 그럼 옮겨 심을 때 일정한 간격과 줄에 맞춰서 심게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이러한 벼가 무르익어 갈 때 잡초들도 제거해 줘야 되는데 그때 노동력을 더 많이 줄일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벼와 보리에 이모작도 가능합니다. 이모작 힌트! 교육부에서 우리 지역 갈래요? 평생학습 도시 프로젝트가 있어요. 학교를 졸업하고도 더 배우고 싶어요? 늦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지금부터 시작할래요? 인생 이모작 시대에 나이가 들어도 배움은 끝이 없어요. 라고 하는데 평생학습 도시는 뭐냐면 여기 인생 이모작 시대에 나오죠. 바로 지역민 모두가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미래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젝트예요. 좀 느낌이 오나 이모작? 우리 그러면 이 그림을 봐볼게요. 각 시기마다 두 가지 지금 다르게 해서 재배를 하고 있는데 먼저 여기 밑에를 보세요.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4월쯤에 모판을 만들어서 볍씨를 심고요. 잘 자란 것만 골라서 모내기를 합니다. 이제 논에다가 옮겨 심은 거죠. 그리고 6, 7월 자라나는 시기에 김매기, 즉 잡초를 골라 뽑아주게 되면 이제 8월 가을이 다 되면 벼가 노랗게 익어서 추수를 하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끝이 아니에요. 물을 뺀 다음에 거기에다가 보리를 심는 거예요. 여기 8월에 가을 보리 파종되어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싹이 올라오면 겨울에 잘 자라라고 위에를 막 밟아주기도 하거든요. 그러다가 해가 바뀐 다음 5월에 바로 이 잘 자란 보리를 수확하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본 것처럼 지금 땅은 그치 하나지. 하나인데 시기를 달리해서 두 개의 작물을 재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모작인 거예요. 만약에 내가 세 개의 작물을 시기를 나눠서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다면 그치, 삼모작이 되겠죠. 이해되죠? 오케이. 이렇게 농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농민들, 일반 양민들은 남는 노동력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막 누워있는 게 아니라 인삼, 담배, 목화 등 상품 작물을 재배합니다. 즉, 내가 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팔기 위한 상품으로서 가치가 있는 작물을 재배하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농민층 안에서도 분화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자영농은 뭐냐면 농사를 이미 하고 있는 사람, 내 땅을 가지고 있고 농사를 하는 사람인데, 여기서 소작농은 뭘 얘기를 하냐면요. 내 땅이 너무 작아. 그러면 다른 사람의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거나 그렇게 하는 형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면 극과 극을 봅시다. 농민층 안에서 이러한 발달에 따라서 부를 더욱더 늘리는 농민들이 생기겠죠. 그들을 부자된 농민, 부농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이런 상황에서도 더욱더 경제가 어려워진 농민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땅마저도 없어진 농민들이 있겠죠. 이들은 임노동자예요. 즉 임금을 받고 자신의 노동을 이제 파는 그러한 형태의 사람으로 극과 극으로 나뉘는 거죠. 이해됐죠? 이번에는 상업을 살펴볼까요? 상업은 대동법 실시로 누군가가 등장하는 얘기부터 가야 돼요. 대동법 누가 실시했지? 왜란이 일어났을 때 활약을 했던 사람이고요. 그리고 북인들의 지지로 왕이 올랐어. 그렇지, 광해군. 광해군은 이전에는 공납을 각 집집마다 부과를 했던 것을 바꿨어요. 뭐를 가진 사람에게 부과를 했죠? 세금을? 그래, 땅, 토지를 가진 사람에게 세금 부과를 하는 것으로 바꿨죠. 그러다 보니까 이전과 달리 국가나 관청에서 필요한 물품을 직접 사와서 조달해 줄 사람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공인입니다. 우리 대동법 얘기를 할 때 공인 거기 쓰여 있었거든요. 공인은 이렇게 왕실과 관청에 필요한 물품을 대동법으로 걷어들인 쌀을 가지고 이제 사와서 조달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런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직접 생산 과정에 참여하거나 유통하면서 그 사이에서 부를 더 축적하기도 해요. 두 번째는 장시, 즉 시장의 발달인데요. 이 장시는 매일매일 열리는 게 아니에요. 5일 등의 간격을 두고 이제 지역에서 떨어져서 열리게 되는데, 선생님이 사는 동네에도 매주 목요일마다 장이 열려요. 그래서 맛있는 거 파는 사람들, 이것저것 물건 파는 사람들, 나무나 꽃, 화초 같은 거 파는 사람들도 다 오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오늘은 선생님 동네에서 있다가 다음 날은 다른 동네로 가거든. 이것처럼 과거에도 똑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보부상이죠. 보따리에다가 짐을 싸서 물건을 팔러 다니는 보찜 장수가 있고요. 등에 있는 지게에다가 큰 물건 같은 거를 실어서 파는 그러한 부상들이 있어요. 이들을 합쳐서 보부상이라고 하는데요. 이 보부상은 각 지역의 장시를 그때그때마다 열리는 날이 다르니까 돌아다니면서 물건이 유통되는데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줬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장시가 발달할수록 이러한 보부상의 역할도 커지게 되죠. 뿐만 아니라 세 번째는 대상인의 성장이 있습니다. 그 지역 내에서 커다란 상인이었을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와의 상행위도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송상 같은 경우에는 개성에 있는 상인인데 인삼 판매로 굉장히 유명했고요. 경강상인은 이제 포구, 그런 항구라고 이해를 하면 조금 쉬워요. 그래서 운송업에 가담을 하면서 부를 축적한 상인이에요. 이렇게 우리는 상업을 통해서 성장한 사람들을 살펴본 거예요. 뿐만 아니라 광업과 수공업도 마찬가지예요. 원래는 수공업 같은 경우에는 관영 수공업이었어요. 딱 느낌 오지? 어디에서 관리하는 수공업? 여기 보이는 것처럼 관자가 뭐겠어요? 관청에서 관리하는 수공업인 거예요. 그래서 관청 공장에 수공업자들을 다 이렇게 소속시켜 놔요. 그래서 그들한테 역의 일환으로 국가에서 필요한 수공업을 생산하게 하는데 시간이 더 지나게 되면 관영 수공업은 어떻게 된다? 그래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쇠퇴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민간인이 경영하는 무슨 수공업? 민영 수공업이 발달하게 되는데요. 이제는 민간 수공업자들이 그냥 일정한 세금만 내고 자유롭게 상행위를 하는 그러한 상황으로 발달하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광물 수요도 증가했고 이러다 보니까 민간에게 광산을 채굴하도록 허용을 해주는 거예요. 그전에는 국가가 통제하고 있다가요. 그래서 광산을 경영하는 경영자도 등장하기도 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답니다. 이처럼 우리는 농업, 그리고 상업, 광업, 수공업에서 발달된 모습들을 살펴봤어요. 두 번째 주제입니다. 신분사회의 동요예요. 신분사회가 흔들린다라는 거거든. 여기서는 우리 친구들이 신분이 어떻게 혼란해지지? 어떤 사례가 있지를 구별해 보시면 돼요.
자, 이 표를 봅시다. 여기 보면 조선시대에는 총 4개의 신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이는 양반과 중인이 바로 여기 보이는 것처럼 지배층인 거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상민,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농민, 상인, 수공업자에 속하는 사람들이 바로 상민인데요. 양반, 중인, 상민을 합쳐서 양인이라 그래요. 그리고 일반 천민, 노비나 백정, 무당, 광대, 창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천민인 거죠. 조선 초에는 이렇게 앞글자만 따서 양천제라고 신분제도를 얘기를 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운영이 되는 것은 뭐냐면 양반과 중인으로 속해 있는 지배층과 상민과 천민으로 나뉘어지는 피지배층으로 이제 조선 사회는 나눠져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왜란과 호란을 겪었잖아요. 이러한 전쟁을 겪고 겪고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냐면 이러한 양반 중에서도 몰락하는 양반이 생기는 거예요. 이들을 잔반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 김홍도의 그림을 같이 보도록 해요. 여기 보면 이 밑에 있는 아저씨가 뭔가를 짜고 있죠. 우리 흔히 돗자리를 짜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데요. 지금 머리에 쓰고 있는 거나 옷의 모습을 봤을 때 이 사람은 양반이야. 그런데 양반이 글 공부를 하거나 관직에 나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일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의 부인처럼 보이는 여자가 뒤에서 물레를 돌리면서 실을 짜고 있어요. 김홍도의 이러한 풍속화, 김홍도의 그림은 당시 조선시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양반의 지위가 낮아진 모습도 살펴볼 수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상민에게서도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상민은 납속이라는 게 있습니다. 납속이 뭐냐면 속이 곡식을 얘기를 해요. 곡식을 국가에다가 납부를 해서 어떠한 혜택을 받게 되는 건데요. 이러한 납속의 일환으로 시행된 것이 바로 공명첩입니다. 우리 친구들 납속과 공명첩 부분 선생님 학습지에 여기 설명되어 있는 것처럼 잘 필기해 두도록 하세요. 그렇다면 공명첩이 뭔지 봐야겠지. 자, 여기 앞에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교지라고 쓰여져 있는 거예요. 맨 오른쪽 끝에 두 글자요. 그런데 여기 이 부분 굉장히 넓지. 여기가 비어 있어. 여기다가 이름을 써주는 거지. 이고운 이렇게 쓰면 임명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명첩이라는 것은 빌공짜야. 이름을 쓰는 곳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름을 써서 진짜 관직을 주는 건 아니고요. 일종의 이름만 있는 명예직을 주는 그러한 임명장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상민들은 납속, 그 안에 속해 있는 공명첩을 통해서 신분을 더 상승시키기도 하고요. 전쟁에 나가서 공이 있었어. 군공이 있거나 비합법적인 방법으로는 호적이나 족보를 위조하거나 매매를 해서 신분을 up 시켰어요. 천민에게서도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납속을 하거나 아니면 군공이나 또는 도망을 가는 방법으로 신분을 up 시켰답니다. 박지원이 쓴 양반전인데요. 박지원이란 사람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도 실학자 얘기를 할 때 같이 얘기를 나눌 인물이에요. 박지원은 양반전이라는 소설을 썼는데요. 여기 보세요. 왼쪽에 있는 양반 차림새가 굉장히 허름하지. 너무너무너무 가난해서 먹을 쌀이 없을 때 국가로부터 쌀을 빌릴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 추수할 때 갚는 게 바로 환곡인데 너무 가난해서 그걸 갚지 못한 거야. 그런데 여기 오른쪽 봐봐요. 일반 평민인데 옷을 딱 봐도 굉장히 부유해 보이지. 이 사람은 이 양반의 환곡을 대신 갚아주고 신분을 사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지역 사또인 군수가 양반 매매 증서를 작성하러 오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이 상황에서 군수는 양반으로서 지켜야 될 의무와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이 평민에게 열거해주게 되는데 나중에는 평민이 아유 안해 안해 그리고 가버리게 되죠. 이 박지원은 양반전이라는 소설을 통해서 이 당시 신분을 사고 파는 그러한 상황을 비판하기도 하고요. 양반의 횡포와 허례허식을 풍자하는 소설을 썼습니다. 이것처럼 이 시기에는 양반의 수는 점점 증가하고 있고 상민이나 노비의 수는 감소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양반이 되고 싶어 했을까? 그 이유는 세금을 적게 낼 수 있었고요. 군역의 의무도 지지 않아도 됐어요. 그래서 납속과 군공과 같은 합법적인 방법, 그리고 도망이나 족보를 위조하거나 매매하는 비합법적인 방법으로 신분을 상승시켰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로 각 신분의 수가 이루어져 있었다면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그 모양은 이렇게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조선시대에 세금을 내고 군역의 의무를 지는 건 주로 누가 담당했어요? 그래, 상민이 담당했단 말이야. 상민의 수는 더더더 줄고 있는데 부담은 더더더더 늘고 있는 사회 문제가 발생하게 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학습지의 빈칸 34페이지 꼭 다 채워보면서 교과서 2페이지밖에 안 돼. 꼼꼼히 읽어보세요. 열심히 하는 우리 친구들을 선생님이 오늘도 열렬히 응원합니다. 같이 외쳐보자. 역사는 쉽다.